Cosmo Trading Bot.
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시장에 다시 한번 먹구름을 드리웠습니다. 봄날의 소나기처럼 나스닥은 갑작스러운 급락으로 시작됐습니다. 금요일 폭락 이후 월요일 갭하락 출발, 시세는 폭포처럼 떨어지고 변동성은 끝없이 커져만 갔습니다. 그 속에서 코스모는 일 차 매매를 시도했습니다. 그러나 예상보다 거센 파도, 순식간에 수천 포인트가 움직이는 흐름 앞에 코스모 역시 손실을 피할 순 없었습니다. 시장 전광판은 파랗게 물들고 투자자들의 손은 마우스를 놓지 못했습니다. 그 어떤 기술적 대응도 무력하게 만드는 장. 이것이 시장의 공포였습니다. 하지만 새벽 영 시 십 분 코스모는 흐름의 변화를 감지했습니다. 무리하지 않고 흐름에 순응하며 한 시간 동안 천천히, 그러나 정확히 움직였습니다. 그 결과 손실의 대부분을 복구하며 오늘의 거래는 마무리되었습니다. 준비된 시스템은 혼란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찾습니다. 비는 결국 그쳤습니다. 우리는 또 하루를 기록했고 다음 기회를 준비합니다.
Want it? Let's Auto Money T V.